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그동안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았던 기술, 그러나 이미 세계 최강국들이 주목하고 있던 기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기술이 어떻게 한국에서 나왔나? 이십 년간 베일에 쌓여있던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핵심 엔진 기술, 그리고 최근 미국이 한국을 향해 던진 한마디, 이제 핵까지 맡길 수 있다. 이 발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그 숨겨진 시간과 이유를 하나씩 짚어봅니다. 한국은 핵잠 기술이 없다. 그동안 한국 정부의 공식 입장은 명확했습니다. 대한민국은 핵추진 잠수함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 이 말은 절반은 사실이고 절반은 의도적으로 숨겨진 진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핵잠수함의 핵심은 핵무기가 아니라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핵탄두, 핵추진 동력원. 이 둘은 국제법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 차이를 그동안 대중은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핵잠수함의 심장, 엔진 기술이란 무엇인가? 핵잠수함의 가장 중요한 기술은 단 하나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조용히 움직일 수 있는가? 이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소형 원자로 기반 추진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극저소음, 적 잠수함 위성 탐지 회피, 수십 년 연료 교체 불필요, 사고 시 즉각 자동 정지, 잠수함 내부에 들어갈 만큼 초소형. 이 조건을 만족하는 국가는 지금까지 단 여섯 개국뿐이었습니다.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그리고 비공식적으로 한국. 한국은 언제부터 이 기술을 갖고 있었나? 시간을 이천 년대 초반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한국은 원자력 발전 기술 세계 최고 수준을 이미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에이피알 천사백 원자로 개발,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안전 설계, 유에이이 원전 수출 성공. 이때 한국 과학자들은 이 기술을 더 줄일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공식 명칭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군과 연구진 내부에서는 이렇게 불렸습니다. 장기 독자 운용 소형 원자로 프로젝트. 즉, 핵잠수함을 바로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엔진만 완성해두자는 전략이었습니다. 왜 이십 년 동안 숨겨야 했나? 이 기술을 공개하지 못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첫째, 미국에 보이지 않는 선. 미국은 동맹국이라 하더라도 핵추진 기술만큼은 극도로 통제해왔습니다. 핵무기가 아니어도 핵기술은 절대 쉽게 넘기지 않는다. 둘째, 한반도의 지정학적 특수성. 북한 핵 문제, 중국 러시아와의 긴장, 일본과의 군사균형. 이 상황에서 한국이 핵잠 엔진 기술을 공개하는 순간 동북아 전체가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전략은 단 하나. 있지만 없는 것처럼 미국의 태도가 바뀐 결정적 이유. 그런데 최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국 고위 군사 관계자들의 발언은 이전과 분명히 달랐습니다. 한국은 이제 핵추진 기술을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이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 중국의 핵울력 폭증. 중국은 현재 핵잠수함을 연간 단위로 찍어내고 있습니다. 미국 혼자서는 서태평양을 감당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두 번째 이유. 한국의 기술 신뢰도. 원전 사고 제로. 핵 비확산 원칙 준수. 기술 유출 사례 없음. 미국 입장에서 핵기술을 맡길 수 있는 나라는 사실상 한국밖에 없었습니다. 핵까지 맡기겠다는 말의 진짜 의미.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있습니다. 미국이 말한 핵은 핵무기 통제권이 아닙니다. 그 의미는 이것입니다. 핵 추진 기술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운용해도 좋다. 이는 사실상 군사기술 최상위 동맹국에게만 주어지는 신호입니다. 영국, 호주, 그리고 이제 한국. 미국은 한국을 핵심 전략 파트너로 격상시킨 것입니다. 이 기술이 공개되면 달라지는 것들. 만약 이 기술이 공식화된다면 한국 해군 작전 반경 전 세계, 잠수함 작전 지속시간 수개월, 미사일 방어 감시 능력 비약적 상승. 하지만 동시에 한국은 훨씬 더 무거운 책임을 지게 됩니다. 강한 나라가 되는 순간 더 조용하고 더 신중해야 한다. 시청자 여러분, 이십 년간 숨겨졌던 이 기술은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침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침묵을 풀어도 된다고 세계 최강국이 판단한 것입니다. 이 기술이 어떻게 한국에서 나왔나? 그 답은 단순합니다. 조용히 오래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